반갑습니다. 윤석열입니다. 공정사회연구원의 첫 세미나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이번 세미나는 지난 오월 창립 이후 첫 공식 행사로 한국 정치의 미래를 논의하는 뜻깊은 자리라고 생각합니다. 문재인 정권 사 년간 공정과 상식이 처참히 무너졌고 국민 개개인의 삶이 있어야 할 자리에 분열과 이념만이 남았습니다. 진영 논리가 우리 국민들의 아픔과 원성을 가렸습니다. 이념은 국민을 이길 수 없고 정치는 국민을 떠나 존립할 수 없습니다. 이제라도 국민 궤도를 벗어난 정치를 공정과 상식으로 바로 세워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. 국민의 눈높이에서 출발하고 국민의 상식에서 문제를 바로 잡아야 합니다. 오늘 세미나에서 공유되는 고견과 비전들이 공정사회를 향한 이정표가 되고 한국 정치의 발전을 앞당기는 의미 있는 걸음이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. 행사를 준비해 주시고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저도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. 뜻깊은 시간 되십시오.